부대찌개랑 소주랑 네 밥이랑. 너가 더 진심인 건데. 애들이랑 공부하려고요. 그대는 거기 아름다운 열한 시 십사 분. 노래 몇 곡 부를 거임? 어떻게 무엇이 아, 어, 어. 야, 우리 잠깐만. 또 사랑이다. 우리 한, 한 다섯 곡 남았을 때 시키자. 왜냐면 금방 와. 이십 분 만에 와, 이십 분. 부대찌개랑 소주랑 네 밥이랑. 진짜.
김도 있음.
응.
가져감?
가져감.
현재 시각 두 시 삼십육 분입니다. 토끼 발견.
저의 점심은 어제 남은 부대찌개에다가 라면사리랑 치즈 넣었고요. 계란 후라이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모기 잡았어요. 맞아, 아니야. 스토비가 뭔데? 지금 시간은 이십육.
네 시 이십육 분입니다. 지금 날씨, 지금 기온이 몇 도인지 아세요? 지금 무려 팔 도!
좀 붙어서 가자. 오늘도 어김없이 파밍입니다. 아, 졸려. 수요일 열두 시에 시험이 끝나서 그냥 바로 가고 싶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세미나 때 김장을 한다네요. 그래서 시, 원래 수요일에 가려 했는데 목요일에 가요.
모기를 어떻게 키우게? 하루 새끼 니피 뽑아서 주냐?
어. <laughs> 옛날 통닭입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연어초밥 시켰고 학교에서 일을 할 때 이게 필요하더라고요. 후추 그라인더. 이렇게 누르면은 나오는데 이게 잘 나오죠. 여러분도 이거 하나 사서 써보세요. 오, 거꾸로 입었네. 지금 몸살 감기가 초기라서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, 이따가. 소고기 미역국. 콧물이 너무 많이 나와요, 지금. 너무 위협적이다. 위협적인 초생강 먹을게요. 초생강만 밖에 안 나왔네? 마지막. 어? 태극기. 내일 일정은 아홉 시에 시험 하나 있고요. 그거 열 시에 끝나면 또 열 시 반에 시험 하나 있어요. 김장을 한다 해서 자취방에 들고 와야 되고요. 김장 끝나고 그 다음 주에 닭 발골해서 요리하는 게 있거든요. 멘토멘티에서 닭 발골 연습시켜준다고 하더라고요. 목요일 아홉 시에 이 전주를 떠날 거예요, 저는. 고양이도 하울링이라는 걸 하나요? 왜 저러시네? 이건 모기 똥? 응. 날씨 좋네요. 어제 비가 와가지고 진짜 좋네. 김장하러 가요. <laughs> 귀여운걸? 진짜 우리 김장을 하는 거구나.
또는 절여서 담가요.
응.
여기 아니 이걸로 이따가 그 정도로 해주세요.
왜 너가 더 진심인 건데? <laughs> 실수 끝. 본가 가서 과제를 안 하려면 지금 해야 되는데 딱 한 시간만 자고 일어났거든요. 과제 생각 때문에 안 일어나고 싶어도 일어나시더라고요. 김장 후기는 재밌었어요. 열 시 이십 분 차를 타고 갑니다. 과제하러 갈게요.
이제 가을이에요, 가을. 맛있는 붕어빵 팔아가지고 붕어빵 먹으려고요. 헤헤. 맛있겠죠? 음. 와. 음. 맛있다.
포인트네.
엄마가 순간 잘 찾아봤지.
입장할 때 전화해야지 그래도.
언니가 사줬어요.
야, 떨어뜨려 핸드폰. 물 위에서 이 새끼.
좀 먹는 거지. 응.
이거 찍어 먹어.
맛있다.
여기요.
음, 뭐? 된장장?
우리 이거 다 마시는 거야, 오늘? 짠.
그거 찍은 거야?
또.
어? 뭐? 진짜? 응. 짠. 그냥 약간 먹어봤으니까.
왜 술잔은 비어있으면 안 된다고.
오늘은 먹는 속도가 느리다, 너?
맞춰주는 거야. <laughs> 빨리 먹어봐. 식감이 좀 다르지 않아? 알고 있었니?
일 분당은 들어본 것 같아, 일 분당. 여기는 열
고기가 너무 맛있더라고.
갖고 싶은데?
엄마 또 전화 와. 엄마처럼 깨져. 아, 머리 다 터져.
밀려가지고 옛날에 한참 잘 나갔어.
시, 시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언니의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빌고 소원 빌고 소원 빌고.
아니야, 또 천동 떨어져.
여기는 할인 십삼 호 칠천칠백 원이다. 진짜 싸다. 하하. 오늘도 붕어빵. 과제를 그때 다 못해가지고 집에 와서 해요. 기록은 십삼 분 삼십구 초. 하하. 지금 시각은 열두 시 삼십오 분. 아, 아, 목소리가 잘 안 나와요. 감기 조심하세요. 진짜 진심으로. 저는 이제 자러 갈게요. 나이. 여기 정도 놀러가요.
왕만두. 왕만두 같지 않아? 이거.
그러네, 진짜.
왕만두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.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주문이 들어가고 이렇게 하얘가지고. 양으로 양 채웠다.
찍으려면?
응, 여기 좋아.
여기는 색. 뭐 좀 시간 걸리겠다네.
이거 이거 저 위에 집이.
아, 자르려는데 안 자르고 계속 기어 나오는 거야.
엄마, 저건 좀 심했다. 소금빵 중에 제일 좋아하는 부분, 바닥 부분. 헉? 엄마 좀.
오늘도 닭. 기록은 십이 분 삼십 초입니다. 두 번째 기록은 십 분 십팔 초입니다. 세 번째 기록은 십 분 삼십사 초입니다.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. 이모할머니 딸이 결혼하셔서 결혼식장 버스 탔어요. 저는 이제 도착을 했고요. 이 영상을 끝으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. 바이바이. 안녕.